어이씨, 여기 어디지? 이거 뭐야?
여기 먹쇠가 있네요.
먹쇠야!
어? 마님이 부르는데 어디 가는 거지? 어? 뭔데요, 뭔데? 뭘 보고 있는 건데요?
어이씨, 여기 어디지? 이거 뭐야? 오, 이거 뭐야? 응? 저건 뭐야? 조금만 좀.
아, 구걸하러 간 거구나?
조금만요. 안 돼요? 돈 있어요? 돈 있어요? 100원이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주세요? 아, 핸드폰 주시는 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. 오, 이건 또 뭐야? 여기 말이 이렇게,
어? 구걸하다 말고 뭐 하는 거지?
다 이렇게 봉에 이렇게 다 있네요. 말, 밥을 안 줬나? 와, 아유, 큰일이야, 이거. 아유, 어떡해, 이거. 아유, 뭐라도 가져와야 되는데, 이거. 밥만 얻어줬는데, 이거. 아, 아이고,
에이, 이럴 줄 알았어. 이제 어떡할 거야?
아유, 아이고, 어떡한다, 아이고, 아이. 아이고, 어떡해, 아이. 이게 혹시, 저 계시요? 저, 개.
어? 그런 거 들으면 안 돼, 안 돼.
얼마 벌었어?
아이고, 아니, 제가 일을 하려고 하긴 했는데 말입니다.
어디 나갔다 다 돌아다니고 온 거야?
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 제가 오늘 막 말을 타는데 막 말이 막 움직이고 막 말을
불러도 없고. 말을 탔어? 어디 벌어온 거 한번 봐봐.
막, 아니, 막 버렁,
이게 뭐야? 이게 보자.
아니, 많이, 아이고, 많이,
이거 벌어온다고 오늘 하루 중에 한 것도 없고.
아이고, 많이, 제 유일한 재산입니다.
나가! 나가!
오늘 재산입니다.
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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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
아, 많이, 선처를.
에이그, 일 안 하고 놀더니 내 저럴 줄 알았어.
낙엽만 쓰려야지. 자꾸 쓰지 마.